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열려있던 수정된 호박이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 이유는 영양분이 이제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마가 끝나면 꼭 영양분을 보충해 줘야 사실상 유기농으로 기르기 때문에 호박에 한, 한 나무당 한 바가지, 큰 바가지로 한 바가지 이상 들어가야 되니까요. 위에다가 그냥 얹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비가, 물이, 물이나 비가 오게 되면 저기 이제 쓸려 내려가서 저기 뿌리까지 영양분이 이제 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땅 팔 필요 없이 위에서 바로 웃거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막 달려있는 애호박이 가을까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추비를 해주셔야 이 호박이 어, 꽃을 피우고 이렇게 열매를 달게 됩니다. 어, 맷돌 호박이 지금 이제 여기저기 어, 끝도 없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마가 이제 끝났잖아요. 어, 여기는 이제 장마가 끝나서 물이 이제 다 말라가는 그런 자리가 됐는데, 음, 장마를 견뎌냈다는 것은 이제 습기를 다 어, 이겨내고 가을 내내 서리가 내릴 때까지 호박이 이제 열릴 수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있으면 호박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원 그 자리에다가 원 자리에다가 호박이 이제 어, 장마 동안에 모든 영양분을 다 쓸려 내버려서 많이 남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호박이 늙은 호박이 되려고 이제 두 통이 지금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영양분을 다 뺏어가거든요. 늙은 호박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애호박이 열리지 않습니다. 잘. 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열려있던 수정된 호박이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 이유는 영양분이 이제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마가 끝나면 꼭 영양분을 보충해 줘야 호박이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달려서 가을까지 이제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막 달려있는 이 마디호박이나 막 달려있는 애호박이 가을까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꼭 추비가 필요하니까 나오셔가지고 장마가 끝났다 그러시면 추비를 해주셔야 이 호박이 꽃을 피우고 이렇게 열매를 달게 됩니다. 서리 내릴 때까지 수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호박을 이쪽에 두 나무, 저쪽에 두 나무 심었는데 추비는 저는 이제 퇴비를 줘요. 퇴비를. 사실상 유기농으로 기르기 때문에 호박에 한, 한 나무당 한 바가지, 큰 바가지로 한 바가지 이상 들어가야 되니까요. 두 나무 있으니까 한 나무당, 한 구멍당 두 바가지 정도씩 웃거름을 주셔야 됩니다. 위에다가 그냥 얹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비가, 물이, 물이나 비가 오게 되면 저기 이제 쓸려 내려가서 저기 뿌리까지 영양분이 이제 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땅 팔 필요 없이 위에서 바로 웃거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도 호박이 있으니까 호박을 위에다가, 저기 위에다가, 위에다 골고루 해서 주변에다가 이제 묻어주면 호박이 여기서 이제 잘 자랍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호박에 대해서는 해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호박이 혹시 이제 밑으로 이렇게 처지게 되면 이파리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막아주면 여기서 호박이 아주 잘 자라는 거죠. 아, 아주 호박, 맷돌호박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여기가 호박밭인데 가운데에는 이제 맷돌호박 대신에 마디호박하고 어, 지금 여기 있는 단호박들이 지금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익기 전까지는 영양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다가 아까처럼 다 이렇게 웃거름을 줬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장마가 오고 나면 영양분이 다 쓸려 나가서 특히나 칼슘 성분이 많이 쓸려 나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음, 영양분이 잘 흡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퇴비로만 이렇게 호박은 추비를 해주게 되면 마디호박도 다시 열리기 시작하고 있고요. 여기 단호박도 이제 열리기 시작, 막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호박 전체적으로 이제 호박이 열리는 곳으로 이제 관리를 하게 되면 엄청나게 호박이 많이 열립니다. 잘 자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제 지금부터 열리는 호박은 가을까지 떨어지지 않고 이제 열려요. 이렇게 추비만 해주게 되면. 추비를 안 해주면 열려있는 늙은 호박을 어, 제거해주지 않으면 애호박이 달렸다가 다 떨어집니다. 영양분이 부족해서. 그래서 지금쯤 꼭 추비를 해주셔야 됩니다.